왕이 유럽을 지배하던 시대, 왕보다 강했던 가문이 있었습니다. 이들의 이름은 메디치 가문. 이들은 왕이 아니었습니다. 군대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돈이 있었습니다. 메디치는 유럽 최대의 은행을 운영하며 왕과 교황에게 돈을 빌려줬습니다. 그리고 돈과 함께 조건을 달았습니다. 전쟁의 방향, 왕위 계승, 교황 선출까지 결정권은 점점 이 가문의 손으로 넘어갔습니다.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르네상스를 만든 예술가들 뒤에도 항상 메디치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앞에 서지 않았습니다. 항상 뒤에서 움직였습니다. 왕은 명령했고 메디치는 결정했습니다. 역사는 종종 권력을 가진 사람보다 돈을 쥔 사람을 따릅니다. 메디치 가문은 그 사실을 가장 먼저 증명한 유럽의 가문이었습니다.